안녕하세요. 제가 이번에 가지고 온 종목은 크로노스를 가지고 왔습니다. 제가 말씀드렸던 이슈 때문에 급등 시작하더니 시장 흐름 올라타며 지금 박스권 상단까지 이렇게 딛는 모습들 보여주고 있죠. 근데 이게 끝 아닙니다. 지금 추가적인 일정까지 나와서 이전 건 예고편이었다. 이제 본편 나온다. 지금 개발사는 나타내고 있거든요. 정확히 어떤 걸 최우선으로 생각을 해야 되는지 풀어보도록 할 테니까 들어가기 전 구독과 좋아요 꾹 한 번만 눌러주시면 너무나 감사드리겠습니다. 오늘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 파격적인 제안을 하나 드리겠습니다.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최대 투자지원금 오백만 원을 조건 없이 바로 쏴드리겠습니다. 아, 물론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어요. 세상에 공짜가 어딨어? 이거 사기 아니야? 네, 그 의심 당연합니다. 하지만 저는 제 채널의 성장과 구독자분들의 수익이 곧 저의 성공이기에 확신을 가지고 해드릴 수 있기에 이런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는 거거든요. 받아가신 분들의 내역을 보면 이렇게 실제 지금 이 순간에도 많은 분들이 받아가고 있는 거 확인을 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저는 여기서 한 발 더 나아가서 안내드립니다. 이 오백만 원과 함께 시장을 뒤흔들 특급 정보, 급등 밈코인 세 종 함께 드리겠습니다. 최근 파월 의장이 미국 의회에서 가상자산이 주류로 올라왔다라고 했죠. 이 발언으로 상승이 확실시되는 미국 기반의 코인들 세 개 준비했습니다. 제 정보력은 결과가 그리고 숫자가 증명을 해왔습니다. 당장 삼십 일 전에만 저와 함께 했더라도 센트레 팔천오백 퍼센트의 수익률이 나오게 되었을 것이고요. 태거 삼백 퍼센트, 조에코인 이백 퍼센트 요렇게 먹으실 수 있으셨을 겁니다. 그럼 각각 백만 원씩만 들어가셨어도 여러분들의 계좌엔 팔천오백만 원이 최소로 만들어지게 되었었을 겁니다. 그러니 이제 여러분들이 하실 일은 명확합니다. 이번 건 놓치지 않겠다? 그럼 일단 오백만 원을 받으신 다음에 제가 드리는 코인 세 종에 백만 원씩 투자하시고요. 남은 이백만 원은 여러분들을 위해 쓰시면 되는 거예요. 기회는 소리 없이 왔다가 순식간에 사라집니다. 판단은 여러분의 몫입니다. 그러니 지금 바로 화면에 보이는 전화번호 공일공 이오삼삼 사공일구 제 개인 번호로 숫자 삼 보내시고 이번 기회 꼭 잡으셨으면 좋겠고요. 제가 확인하자마자 오백만 원의 지원금과 수익 극대화를 위한 종목 매수 타점 목표가까지 전부 보내드릴 테니까 그 이후엔 구독과 좋아요까지 꾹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. 자, 일단 이전부터 말씀드렸던 내용이 뭐죠? 크로노스 같은 경우에는 트럼프 일가랑 손잡고 이티에프 만들려고 하고 있다. 그런데 에스이씨에 최근 신청서를 제출을 하면서 이에 대한 기대감 때문에 훅 하고 올라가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었죠. 근데 크로노스 요거 마냥 기다리기만 할까요? 그렇지 않겠죠. 어떻게든 최대한의 시너지를 내기 위해서 적극적으로 움직이려고 하지 않겠습니까? 일생일대의 기회인데. 그래서 지금 말 나오는 게 뭐다? 네트워크 업그레이드 칠월 이십팔일 진행될 예정이다. 그러면 요거에 대한 중간 결과가 팔월에는 나올 것이다 라는 평가가 많은 상황이기 때문에 크로노스도 드디어 서두르기 시작한 것이다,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러면 어, 지금 날짜가 칠월 십육일이기 때문에 대략 한 십 일 정도 투자한다라고 생각을 하면서 약간 쉬어갔을 때 모아가게 되면은 요때 한번 단타 해볼 수 있겠네라고 첫 번째 생각을 할 수 있겠죠. 근데 이거 단타만 하고 끝내기엔 너무 아쉽지 않습니까? 에스이씨의 일정 만약에 가까워지게 된다면 어떤 일이 벌어지게 될까요? 이미 비트코인과 이더리움 쪽의 현물 이티에프는 상장이 되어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사람들은 보다 더 기대감을 가져갔고 트럼프의 입김도 작용을 하게 될 것이기 때문에 야, 이건 무조건이겠다 라는 움직임 때문에 팔월에 선반영 이래서 올라가는 요거까지 우리 바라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러면 여러분들은 아, 내 상황에 따라서 전략을 다르게 가져가야 되긴 하겠지만 못해도 올라갈 수 있는 두 번의 기회가 여기 오니까 이 중에 한 번은 백 퍼센트로 먹어야 되겠구나라고 생각을 하면서 지금부터 준비 그리고 밀고 나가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지금 이러한 내용들 때문에 자극을 여러 번 받았다라는 걸 생각을 하면은 검증됐다라고 볼 수 있는 거잖아요. 예, 근데 알고 놓치는 그건 진짜 크게 후회가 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이거 꼭 발 하나 걸쳐보셨으면 좋겠어요. 그리고 올라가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면 항상 이렇게 박스 돌파할 때마다 특정 구간까지 가는 모습 보여주곤 했었죠. 그럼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아, 이백 원 언저리까지는 기본으로 갈 수 있겠구나라고 보시면 되고요. 그런 다음에 여기서 약간 횡보하더라도 매도 물량 소화를 마치는 모습이 보여지게 된다면 그러면 어, 힘 들여서 한번 더 간다는 거잖아요. 그럼 이렇게 파동 두 번은 나올 수 있다라고 보시면서 상황에 맞는 이것도 전략 대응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뭐가 됐든 삼십 퍼센트 이상은 무조건 먹을 수밖에 없는 게 여기서 보여주고 있다. 꼭 알아두시면 좋겠어요. 근데 막상 또 혼자 하려고 했더니 어렵다 하시는 분들이 있을 수 있단 말이에요. 이해하거든요. 아니, 그럴 수 있어요. 근데 여기서 삐끗, 그게 더 후회되는 순간으로 되돌아오게 될 수밖에 없지 않겠습니까? 그래서 조금이라도 쉽게 보시라고 저랑 한번 같이 해보고 싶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화면에 보이는 전화번호 공일공 이오삼삼 사공일구 제 개인 번호로 숫자 일이나 크로노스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요거 안내해 드리도록 할 테니까 여러분들 이때 퀄리티 한번 높여서 성과 뽑아내 보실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 대신 마음에 들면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채널을 키우기 위해 열심히 하는 것이기에 구독, 좋아요 안 누르신 분들 여기에서 꾹 한 번만 눌러주시면 너무나 감사드리겠습니다. 오늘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 파격적인 제안을 하나 드리겠습니다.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최대 오백만 원 투자 지원금을 조건 없이 바로 쏴드리겠습니다. 세상에 공짜가 어딨어 하실 수 있는데 그 의심 당연합니다. 하지만 제 채널의 성장과 구독자분들의 수익이 곧 저의 성공이기에 확신을 가지고 이벤트 진행하고 있는데 지금 말보다 행동으로 보여드리자면 보이십니까? 지금 이 순간에 지원금을 받고 계신 분들의 실제 송금 내역입니다. 근데 이게 끝 아닙니다. 오백만 원과 함께 시장을 뒤흔들 특급 정보, 급등 예정 종목 함께 드립니다. 최근 파월 의장이 미국 의회에서 가상자산 자체가 주류로 올라왔다라고 했죠. 이 발언으로 상승이 확실시 되는 미국 기반 코인 드립니다. 제 정보력의 결과 숫자가 이미 증명을 하고 있습니다. 정확히 유월 칠일 제가 코인 하나를 드렸습니다. 단순히 이거 좋으니 보세요 하고 끝내는 게 아니라 리포트를 작성해서 보내드렸는데 보시면 아시겠지만 수혜 테마 자체를 분석하기도 하고요. 향후 진행될 로드맵 정확하게 정리를 해드렸습니다. 그리고 앞으로 기대해야 될 부분과 리스크는 뭐가 있는지 확인을 했으며 목표가 설정까지 함께 드렸는데 이후 결과가 어떻게 됐다? 유월 칠일 말씀 이후 천사백 퍼센트가 넘게 급등하는 모습 볼 수 있게 되었습니다. 딱 한 달 전에만 저를 만나시더라도 이거 여러분들의 것이 되셨다라는 거예요. 그러니 이제 여러분들이 하실 일은 명확합니다. 첫 번째, 오백만 원 받으시고요. 그런 다음에 제가 드리는 코인에 삼백만 원 투자하시고 남은 이백만 원 여러분들을 위해 쓰시면 됩니다. 기회는 소리 없이 왔다가 순식간에 사라집니다. 판단은 여러분들의 몫입니다. 그러니 함께 한번 해보고 싶다라고 한다면 지금 바로 화면에 보이는 전화번호로 숫자 삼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.